내 아이의 부은 팔만 바라보진 않겠다. 큰아이 민재는 2살 수준의 인지를 가지고 아직 말도 하지 못하는 중증 발달장애아입니다. 어제 아내의 다급한 전화, 하교하는 통학버스에서 다른 아이가 민재의 팔을 깨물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선생님으로부터 전후 사정의 이야기를 듣고 연신 미안하다는 선생님께, 선생님 제가 더 감사합니다. 이렇게 빨리 통보를 해 주셔서 더 학교에 선생님에게 믿음이 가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을 해봅니다. 발달장애아들은 사회성이 없기 때문에 특히나 상호작용을 잘 하지 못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렇기에 더 이런 돌발 행동들이 내 아이가, 민재가 이렇게 가해자가 될 수도 있기에 팔을 깨문 아이의 부모의 사과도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선생님의 적절한 대처와 상황 설명에 제가 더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학교 폭력이나 집단 따돌림, 아이의 방임 등이 아닌 이상 누구의 잘못이라기보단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일이고 내 아이가 가해자가 될 수도 있다는 걸 생각해 봅니다. 장애아를 키우며 서로 알게 되는 마음, 직접 만나보진 않았지만 팔을 깨문 아이의 부모님도 정말 미안해하고 계실 것이란 생각에 선생님께 그 아이의 부모님에게도 괜찮다는 말을 전해달라고 이야기해 봅니다. 서로 배려하고 믿어주고 이해해주는 그런 사회가 내 아이가 살아갈 세상에 꼭 필요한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